가자. 오늘은 엄마랑 집에 가자.
화면을 톡톡 두 번 두드리시면 이야기는 시작됩니다. 딸네 집에 반찬을 들고 갔던 날이었습니다. 벨을 여러 번 눌러도 대답은 없고 안에서는 사람들 목소리가 들리더군요. 마침 문이 잠겨 있지 않아 조심스럽게 열고 들어갔습니다. 그 순간 저는 한 발도 더 못 들어갔습니다. 딸은 아이 하나를 업은 채 설거지를 하고 있었고 다른 아이는 다리에 매달려 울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사위는 소파에 누워 리모컨만 만지고 있었고 그 옆에는 사돈들이 과일을 먹으며 웃고 있었습니다. 아무도, 정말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. 제가 들어가자 모두 반갑다는 얼굴로 웃더군요. 그리고 사돈 중 한 분이 딸에게 말했습니다.
예. 음료랑 과일 좀 더 내와야겠다.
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내려앉았습니다. 딸 얼굴을 보니 눈을 마주치지도 못하더군요. 저는 아무 말 없이 아이를 하나씩 받아 안아 사위와 사돈에게 넘겼습니다. 그리고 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. 가자. 오늘은 엄마랑 집에 가자. 뒤에서 사위가 부르며 따라 나왔지만 저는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. 집에 와서 딸은 아빠 품에 안겨 한참을 울었습니다.
아빠, 나 이제 그렇게는 못 살겠어.
그 말이 밤새 귓가를 떠나지 않습니다. 여러분이라면, 여러분의 딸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